창세기 3장 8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담처럼 우리는 죄를 짓고도 당신 앞에서 변명하고 그 책임을 남에게 떠넘겼습니다. 아니, 아예 당신을 떠나려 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때도 당신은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찾아오셨습니다. 그게 은혜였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인간이 하나님 앞에 죄악을 범하고 하나님께서 그 에덴 동산에 거니시는 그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하나님을 대면하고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됐는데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에 숨었다 하는 그것으로부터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인간의 죄악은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할 때부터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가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도망자의 길을 들어섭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3장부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거역을 한 인간은 도망자의 그 자리에서 계속해서 도망갑니다. 그것이 사실은 계시록까지 지속이 됩니다. 이 도망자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추적자의 역할을 하십니다. 이 추적자는 인간을 징벌하려고 하는 추적이 아니라 인간을 회복시키고 인간을 사랑으로 다시금 끌어안으려고 하는 추적이, 사랑의 추적이 계속됩니다. 성경에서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그런 그 각도에서 성경을 읽어도 성경의 내용이 우리에게 잘 다가옵니다. 그 추적을 하시다가 하시다가 하나님께서 가장 결정적인 추적을 하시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사건입니다. 이제는 직접 너희와 똑같은 몸을 갖고 너희의 삶에서 너희들을 추적하고 너희들을 회복시키고 너희들에게 생명을 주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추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때 우리는 늘 이것을 느낍니다. 아, 하나님이 내 인생의 추적자로서 나를 지켜보고 계셨구나. 내가 내 마음대로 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셨구나. 내가 저 바다 끝까지 간 것 같았는데 거기에도 하나님이 나를 추적하면서 다가오셨구나. 내가 저 땅 위 하늘의 꼭대기까지 올라간 것처럼 내 삶이 사라졌는데도 그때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며 나를 추적하고 있었구나. 여러분, 모든 신앙의 위인들에게는 이 추적에, 하나님의 추적에 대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추적은 우리를 소유로 삼으려고 하는 세상의 스토커들이 갖고 있었던 그런 추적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를 자유한 자로 우리를 세우시려고 하는 사랑의 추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믿음의 사람들의 그 뒷면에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추적하셨다. C.S. 루이스 같은 사람도 하나님의 추적을 마지막에 경험하면서 그 추적은 사랑과 인자와 자비의 추적이었다 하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고, 이 말컴 머그리지라고 하는 사람도 어느 날 3인칭의 이 하나님을 알다가 2인칭인 하나님을 깨달으면서 하나님이 나를 왜 너는 계속 도망가고 있느냐 하면서 자기 자신을 추적해 왔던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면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프랜시스 탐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Hound of Heaven, 하늘의 이 사냥의 하운드 있죠. 우리가 회색으로 된 것을 그레이하운드라고 해서 이 사냥하는 개의 모습을 그려준데, 그렇게 인간을 추적하시는 그 모습을 그는 시로서 나는 그에게서 도망쳤네, 밤에도 그리고 낮에도 나는 그에게서 도망쳤네. 오랜 세월 도망쳤는데 하나님이 추적하시면서 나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셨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도 인간은 도망가고 인간은 숨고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려고 하는 그것을 하나님이 계속해서 다가오시면서 인간을 왜 내게로 오지 않느냐. 여러분, 요한계시록 3장 20절을 보면 예수님의 음성이 이렇게 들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마음의 문을 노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어디 있어도 노크하고 있는데 그러나 기다리시면서 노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인간에게 자유를 허락하시면서 노크하고 있는데, 문을 두드리고 있는데 네 마음이 열어져야 내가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마음이 열어지지 아니하면 하나님 언제든지 내 마음을 여세요. 그게 아니라 내가 자원해서 내가 자율성을 갖고 내가 자발적으로 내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 신앙은 인간의 자유와 인간의 결단과 인간의 분별력과 인간의 나의 삶의 지정의를 포함하는 내 삶의 이 모든 것을 소중히 여기면서 하나님의 추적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내가 완악해졌던 것, 그것을 지켜보시면서 안타까워하셨구나. 나를 회복시키기 원하시는구나. 나를 다시 살리시기를 원하는구나.